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이 룻기서 사 장 어, 말씀 우리 마지막 어, 시간인데 예, 전체적인 내용을 다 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축복의 예, 원리. 예, 여러분 원리란 말이 무슨 말씀인지 예, 아시잖아요. 축복의 원리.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보면서 일 장서부터 사 장까지 왔는데 룻이 이방 여인이었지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엄청난 복을 받게 되어졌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가도 룻이 누구를 만나는가 하면 예수님을 만난 것이 복이었습니다. 예수님 만난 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라고 느끼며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몇 사람이나 될까? 저는 가끔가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우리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생활, 아, 아파트가 몇 평짜리 사는가, 그 사람의 직장의 지위가 뭔가, 어떻게 물질을 많이 갖고 사는가. 여러분, 에, 세상에 올 때 모습으로 간다고 하는 사실은 큰 축복이에요. 저는 하나님처럼 공평하신 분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 하나님이 공평하신가 하면, 아, 올 때 아무것도 가져온 거 없는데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으니까. 만약에 천국 갈 때 가져갈 거가 있다고 하면 얼마나 우리가 불공평하겠어요. 물론 열심히 일해서 자수성가한 사람들도 있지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복도 있잖아요. 요새 모 장관 후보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좀 분노할 정도로 어떤 그 지위나 직위 때문에 자녀가 뭔가 이렇게 남이 걸어가지 아니하는 비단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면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길게 보면 속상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가져갈 것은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빈손 들고 왔다 빈손 들고 가는데 말씀에 뭐라 그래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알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족하게 살자. 족한 줄 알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 우리 그리스도인이면 이 마음을 갖고 살아야 돼요. 이 마음을 갖고 살아야.
아무리 내가 세상에 엄청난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 만난 것이 나는 세상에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 복을 받은 사람. 어떤 분이 전도하는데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지 않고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그러니까 아, 자꾸 가가지고 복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복을 좀 주고 받아라 소리 지르니까 예수가 복입니다. 예수가 복입니다. 누가 복이에요? 예수가 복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그러니까 그 말을 받는 사람이 예수 믿으면 먹을 거 입을 거 주냐? 예, 먹을 것 입을 거 줍니다. 예, 먹을 거 입을 거. 그 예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인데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 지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사람을 맨 나중에 지으셔서 이 땅에서 먹고 입고 마시고 살도록, 그래서 예수가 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전도는 기술이 아닙니다. 방법이 아닙니다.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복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기 전에 정말 예수님이 복인 줄로 알고가 아니라 예수님이 복임을 알고 예수님이 복임을 믿고 예수가 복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정말 저 사람을 보니까 예수가 복이네, 예수가 복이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복인 것처럼, 아니, 아니, 처럼이 아니라 예수님이 복인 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줘야 돼요. 예수님이 복인 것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나 장로님들이나 성도님들이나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예수님이 존귀하고 귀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예수님이 내게는 가장 큰 복임을 우리가 만끽하며 느끼는 삶이 다른 사람들이 느낄 수가 있어야 돼요. 느낄 수가 있어야. 예? 예수를 믿는 사람이 밤낮 싸우기나 싸우고, 예? 우리 교회 어떤 성도님 가정인데 그 위에 사는 분이요, 위에 사는 분이 어느 교회의 성도님인데, 성도님인데 정말 이건 어떻게 보면 창피한 소리요. 성도님인데 여자분이 이제 교회를 다니신 지 얼마 안 됐어요. 교회를 안, 다닌 지 얼마 안 됐는데 남편 보고 교회 가자, 교회 가자 하니까 야, 나 저 집처럼 될까 봐 안 간다. 왜 그런가 하면은 계속 싸우는 거예요. 저녁만 되면. 예? 층간소음이 들릴 정도로 싸우니까. 예?
또 교회 갈 시간 되면 조용하대요. 왜? 교회 갔기 때문에. 또 갔다 와서 싸운대. 갔다 와서. 그래서 에너지 충전하고 가서 싸우면 더 잘 싸우는가 봐요. 예? 그러니까 남편 보고 예수 믿자 그러니까 아, 나 저 집 때문에 안 간다고. 예? 다른 교회 성도님이 아니고 우리 교회 성도님이라니까. 어느 아파트라고 제가 이야기는 못하겠어요. 내가 오늘 저녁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말 조심해야 되는데 다행히 안 나온 것 같아. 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예수, 예수 믿는 삶이 복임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줄 수 있는 거. 예? 또 어떤 분은 예수를 안 믿는 분들이 그래요. 같이 직장 생활 하는데 예, 성도교회 목사라고 그러니까 그분이 한 얘기에, 목사님, 저는 교회는 안 나가는 성도교회 어느 분 제가 너무 잘한대. 그래가지고 그 너무 잘한다는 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가 나올라냐 그랬더니 정말 그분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 같대. 예. 그래 제가 그랬어요. 우리 교회는 다 거의 그런 사람만 있다고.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 다른 사람이 볼 때에 바로 보아스를 만난 룻이 인생이 바뀐 거예요. 삶이 바뀐 거예요. 이 룻은 자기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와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내가 벌 위에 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미를 쫓아왔던 룻이 누굴 만났어요? 성령의 역사 나오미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엘리멜렉의 가정에 기업 물을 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자기 재산적 손해를 볼까 봐 기업을 무르지 아니했어요. 그런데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 두 번째 순서인데 자기가 자처해서 기업을 무르고 그 다음에 룻을 자기 아내로 삼고 그가 자식을 낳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십사 절 말씀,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십오 절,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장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뭐요 귀한 며느리가 낳은 자도라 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아직 며느리 본 사람 말고 저처럼 며느리 본 사람 말고 며느리 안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며느리 안 본 사람.
아들 있는데도 손 안 드는 분은 며느리 안 볼 거예요? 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며느리 안 본 사람 아직까지 손 들어보세요. 예, 뭐라 그리고 내리는가 하면 여기 있는 말씀대로 일곱 아들보다 나은 며느리. 예? 그리고 사이 봐야 될 사람 손 들어보세요. 사이 봐야 될 사람. 예? 일곱 딸보다가 더 나은 사이. 예? 할렐루야. 예? 하나님 앞에 제가 이걸 진즉에 받더라면 이렇게 기도했을 건데, 하나님 일곱 아들보다 더 나은 며느리를 얻게 해주세요. 예? 저는 룻기서를 제가 총각 때 그 고한교회 시무할 때에 남충렬 목사라는 분이 오셔가지고 룻기서 강해를 해줬어요. 강해. 예? 그리고 어 그때 이제 또 어떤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어느 성경을 강해를 했는가 하면 사무엘상을 강해를 하는 가운데 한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한나가 오남매 낳았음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낳게 하시고 더 복으로 낳게 하신 것을 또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 두, 두 가지를 가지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총각 때 성경책 뒤에다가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 그래가지고 다섯 명을 적어놨어. 광원이, 성원이, 충원이, 찬미, 찬송이. 다섯 명을 이름을 적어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하면서 이 낳는 순서대로 이름을 갖다 붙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임신을 했는데 제가 광원아 잘 자라냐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저기 있는데 저보고 하는 말이 딸이면 어떡하려 그러냐고. 아, 따, 절대로 딸이 아니라고. 나는 광원이니까 남자라고. 그 다음에 둘째를 또 가졌는데 성원아 성원아 그러니까 집사람이 그래요. 하나면 됐지 뭐 아들을 둘씩이나 가지려 그러냐. 그래서 아들 둘, 예? 광원이, 예? 그 다음에 성원이, 그 다음에 찬미, 충원이, 찬송인데 둘은 아직도 안 왔어요. 어디 간지. 예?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기도한 대로 주셨어. 근데 우리 교회 여기 성도교회는 주책 맞은 권사님이 없는데 그 고한교회는 주책 맞은 권사님이 있어가지고 사모님, 전도사님 하자는 대로 하면 다섯을 다 낳아야 되는데 요새 애기 많이 나면 아 많으면 갈 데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된다고 데려가가지고 수술을 해버렸어. 아, 지 새끼가 안 날 건데 지가 왜 걱정이 그래. 예? 그래가지고 둘은 둘은 뭐야 그냥 이 그냥 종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기 박민호 권사님 계시지만 많이는 못해줬지만 영아원에 둘 이렇게 택해가지고 매달 얼마씩 후원했어요. 왜? 그 두 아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를 하나님이 주세요. 아까 제가 진즉 알았으면 그랬는데 총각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우리에게도 나오미와 같이 일곱 아들보다 나은 며느리를 얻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 지금 우리 두 아들보다가 두 며느리가 훨씬 나아요. 그 새끼들하고 살아주는 것만 해도 나는 고마워. <laughs> 그래서 제가 우리 며느리들 만나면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해요. 왜? 우리 아들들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떨 때에는 걔들 결혼식 때 생일날 시아버지가 선물을 해주고, 요새 선물은 물건이 아니라 현찰 보내주면요 너무 좋아해요. 네? 그런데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정말 기도하셔야 돼요. 일곱 아들보다가 더 귀한 며느리. 믿습니까? 오늘 저녁부터 한번 기도해 보세요. 어? 정말 저는 흰소리가 아니라 우리 아들들보다 훨씬 나아요. 훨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도 기도하세요. 일곱 아들보다가 더 귀한 며느리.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보아스를 만난 이 룻이 아이를 갖게 되어졌는데, 그 아이가 누군가 하면 오늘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말씀부터 같이 읽어봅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누구를 낳느냐? 이름을 지었는데 오늘 다윗의 아버지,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 오벳을 낳았어요. 누가? 룻이. 그러니까 다윗의 혈통, 바로 이것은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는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라 로마서에서 말하는 내면적 유대인이 되어졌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는 말입니다. 누구를 만나서? 예수님을 만난 룻은, 여러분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팔자가 바뀌고 신수가 바뀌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잖아요. 어둠의 자식이 빛의 자녀로, 사망에 거하던 자가 생명의 그늘 아래로.
여러분, 우리는 유한된 생명을 갖고 살다가 영생을 얻었는데 우리의 부활은 무슨 부활이요? 사망의 부활, 지옥의 부활이 아니라 영생의 부활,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이것을 얻게 하신 바로 예수님. 룻이 <coughs> 바로 보아스를 만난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 만난 거, 예수님 만난 거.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내가 무엇이 복이냐? 예수님 만난 거, 예수님 믿는 그 자체가 복이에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게 복이에요. 세상 떠나갈 때는요, 다 두고 가잖아요. 다 두고 가잖아요. 가져갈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님이 너무 공평하신 거예요. 너무 공평하신 거. 어떤 그 어, 거지가 다리 밑에서 아이하고 있다가 어느 집에 불이 났는데, 야 임마, 우리는 불날 집이 없어서 행복하다, 그런 것처럼 저는요, 유산 물려줄 곳이 없으니까 싸울 게 없어서 행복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린다고 할지라도 아무 소용없잖아요. 가져갈 거 없잖아요. 가져갈 것 딱 하나 있어요. 가져갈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늘의 보화를 쌓으셔야 돼요. 그것이 남는, 남는 거예요. 남는 거. 오늘 낮에 설교 때 말씀드렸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심으시라고. 복음을 위해서. 예? 여러분들이 이 소리 들으면 아이쿠 할지 모르지만 좀 이렇게 구역에서들 구역에서들 구역 예배 드리고 하면서 한 달에 오천 원씩이든 삼천 원씩이든 만 원씩이든 좀 이렇게 전도비, 선교비를 모아가지고 좀 만나가지고, 여러분 친구 만나면 커피 한 잔 사천백 원 요새 하잖아요. 커피 어디가 한 잔 사면 뭐 커피 한 며칠 가서 사면 몇만 원 나가잖아요. 좀 구역에서들 그렇게 해가지고 아, 좀 뭐 이렇게 액수가 문제가 아니고 이만 원이 됐든 삼만 원이 됐든 구역에서들 모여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어느 시골 교회나 어려운 데 도와주고 구역 예배 때마다 모여서 그 교회를 위해서, 그 선교사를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너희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고 너희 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죠. 하늘에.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뭐예요? 썩어질 것을 썩지 않을 것으로 심는 것인데 그것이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 수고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이 룻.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룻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나오미를 따라서 나는 죽을지언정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나오미는 성령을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섬기는 하나님을 나도 섬기고, 내가 죽는 일 외에는 어머니를 떠나면 내가 벌의 벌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셔야 돼요. 성령의 역사하심에 반응하셔야 돼요. 그것이 은혜 받고 복 받는 비결이에요. 성령이 역사하실 때, 기도하기를 원하실 때에 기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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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헌신을 말씀하실 때에 헌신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보고 계시잖아요. 듣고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와는 너를 돕는 자라, 너를 지키는 자라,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떤 병상에 있는 성도님을 연세 많으신 어떤 권사님이 이제 병문안을 갔대요. 병문안을 가가지고 나는 돈을 못 버니까 내가 뭘 사가지고 오지도 못하고 내가 돈을 줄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러면서 가셔서 하는 말이 내가 이거 한 가지 읽어주고 갈 테니까 이거 정말 귀한 건데, 그리고 바로 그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읽어드린 거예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말씀 읽어드리고 이 어르신의 손을 꼭 잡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도움이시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기도하고 가셨어요. 그런데 이 환우가 환우가 목사님이 와서 찬송 부르고 설교하고 기도하고 가셨대도 그런 감동이 없었는데 그 말씀이 자기한테 부딪힌 거예요. 그 말씀이 이 연세 많은 권사님 가시고 난 다음에 음료수 한 박스 안 가져오시고 나는 돈이 없어서 병원하고 집하고 거리가 먼데 걸어서 오셨, 걸어서.
그리고 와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거를 그 말씀을 들으니 환우가 마음이 부딪혀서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신데 내가 왜 낙심합니까? 내가 왜 좌절합니까? 내가 왜 실망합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질병을 이겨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병이 나은 다음에 누구를 찾아가실까? 목사님 찾아간 것도 아니고 교구 목사님, 전도사님 찾아간 것도 아니고 연세 많은 그 권사님 찾아가서 모시고 나가서 식사 대접해드리고, 저는 정말 내가 권사님이 읽어드린 말씀, 읽어주신 말씀 때문에 힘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에 거기 반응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눈을 감지 마세요. 귀를 막지 마세요. 머뭇거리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그 하나님이 내게 감동하실 때에 반응하셔야 돼요. 반응하셔야. 그것이 내게 복이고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복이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어, 나오미가 바로 그 룻을 향하여 그 고백하던 내용을 보잖아요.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너는 복을 받을 자로다. 여러분, 성령을 따르는 그 사람이 복받을 자 아닙니까? 그래서 이 룻은 예수님 만난 게 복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것이 복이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는 추수꾼을 따라다니며 타작마당을 떠나지 않았어요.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교회와 말씀을 저버리지 않는 신앙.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교회 중심이 되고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말씀이 내게 역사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돼요. 예수님 만났잖아요. 성령의 인도를 받잖아요. 그것이 어디서 이루어졌느냐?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을 짓고 낙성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한 내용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성별되고 구별된 장소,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 추수 타작마당을 떠나지 아니하고 추수꾼을 따라서 행하던 그 어, 바로 룻이, 나오미가 말씀에 말했잖아요. 너는 추수꾼을 끝까지 쫓으며 그 바로 타작마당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래서 나오미는 예수님 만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타작마당 그리고 추수꾼을 따르고 바로 말씀을 쫓아서 이삭을 줍는 말씀을 따르는 그 신앙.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룻기서를 정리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효도하는 자였고 또 그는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자였고 그는 바로 보아스를 만난 그 삶이 그의 생애를 바꾸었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타작마당과 추수꾼을 따르며 이삭을 줍는 바로 교회 중심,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많이 하고 있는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룻의 신앙생활이었어요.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일대일 또 수료식도 하셨는데 정말 우리는 예수님 만나는데 그 예수님 만난 거지 어떻게? 예수님이 복이요 복. 내가 예수님 만난 거지 세상에 가장 큰 복을 받은 걸로 생각하고 아니라 그렇게 느껴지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되어져야 돼요. 예? 여러분 로또 당첨돼 가지고 행복한 것 같지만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불행해졌답니다. 예? 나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인생의 로또가 로또가 다른 분이야. 예수님 만난 거, 주님 만난 거. 예? 나는 가장 귀한 복을 받은 사람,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 예? 이방 여자 룻이 예? 바로 예수님 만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타작마당 떠나지 않고 추수꾼을 따라 이삭을 주울 때 그는 이스라엘 백성도 참여하기 힘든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 참여하는 이방 여인이 되어졌어요. 이새의 아버지 오벳을 낳는 복을 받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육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구주 예수 의지하면 받은 증거 많도다. 그 고백이 여러분들이 복음의 통로가 되고 전도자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르던 바로 이 룻처럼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난 그 룻이, 보아스를 만난 룻이 바로 그의 인생과 삶이 바뀌었던 것처럼 오늘도 예수님이 나에게는 세상에 어느 곳 가도 바꿀 수 없는 큰 복을 받은 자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가게 하옵소서. 성령 인도하심에 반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타작마당을 떠나지 않고 추수꾼을 따르며 이삭을 줍던 룻처럼 하나님 앞에 늘 언제나 성전 생활을 하고 아버지 말씀을 받으며 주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